일반 몬스터는 효과 대신 고유한 텍스트를 가지고 있는데요. 벨즈 해리오르프는 특이한 텍스트를 가지고 있는데 순수하고 사악한 영혼, 인벨즈의 숭고한 사냥, 파괴, 파멸, 종언을 구한다! 를 뒤집은 텍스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한글판뿐만이 아니라 일본판, 영어판에서도 훌륭하게 재현되었습니다. 게임을 하게 되면 덱을 놓고 플레이하죠. 이 덱을 뒤집어서 플레이하는 천재지변이란 카드가 존재합니다. 터미널 월드는 main phase 투를 스킵하는 효과, 터미널 월드 넥스트는 몬스터존과 마법 함정존을 제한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듀얼링크스 해봤다면 느낌이 딱 오죠? 마스터 룰에서 스피드 룰을 구현한 카드들입니다. 근데 왜 하필 터미널 월드냐면 스피드 듀얼이 맨 처음 시행된 아케이드 게임기의 이름이 듀얼 터미널이기 때문입니다. 공모전으로 탄생한 카드들이 애니메이션에서 출연했다는 이야기를 전에 했었죠. 하지만 아직 남아있는 카드들이 존재합니다. 텅 트위스터, 스크리치, 드래곤 아이스는 유희왕 카드의 유통을 담당했던 어플덱과 애니메이션을 방영하는 포키즈가 개최했던 공모전에서 탄생한 카드들이고, 유희왕 대회 듀얼 투 룰 컴피티션 이천십의 우승자가 디자인했던 뱀파이어 드래곤, 플레이스테이션 게임인 몬스터 캡슐 앤 브리드에 등장한 타이혼, 푸른 눈의 백룡의 전설에서 등장한 견고한 갑옷, 스트럭처 덱 유희편에서 등장한 킬러의 손톱도 소년점프 디자인 공모전에서 당첨된 카드들입니다. 위대한 전사 타일러는 특별한 사연을 가지고 있는 카드인데요. 미분화 육종이라는 난치병을 앓고 있었던 타일러 그레슬에게 난치병 아이들의 소원을 들어주는 메이커위시 재단이 어플덱과 협업하여 만들어진 카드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카드가 완성되고 타일러는 완치 단계까지 이르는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유희왕 카드군 중에서 초량은 흔히 알고 있는 파워레인저에서 모티브를 따왔는데요. 초량 합신 매그너 포메이션은 합체 장면을 재현한 일러스트를 가지고 있지만 생각보다 재밌는 효과를 가진 카드입니다. main phase 원에만 초량 카드가 상대 효과의 대상이 안 된다는 점인데, 이는 파워레인저 시리즈의 국룰인 변신 합체하는 도중에는 건드리지 않는다는 것을 모티브로 삼은 카드입니다. 유희왕 공식 공기인 한태인이 사용한 카드들은 생각보다 재밌는 효과를 가진 카드들이 많습니다. 워터 드래곤을 소환하는 본딩 에이치 투 오는 발동 조건으로 옥시게돈과 하이드로게돈을 요구하는데 물을 생성하는 화학식을 모티브로 삼은 것을 볼 수 있죠. 리트머스 죽음의 검사는 함정 카드가 존재하면 거기에 반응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산과 염기를 판별하는 리트머스 종이를 모티브로 했고, 카보네돈 같은 경우에도 탄소가 다이아몬드가 되는 과정을 표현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원작에서 다이아몬드 드래곤을 소환하기도 했고요. 생산되는 카드 중에서는 예기치 않게 오류 카드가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매드키메라라고 적혀있으면서 사이버 드래곤 인피니티의 모습을 하고 있거나 스타더스트 드래곤의 저승사자 고즈의 실루엣이 보인다거나 효과 몬스터인데도 불구하고 융합 몬스터의 카드틀을 가지고 있는 네오스 와이즈맨이 그랬죠. 물론 이거보다 더 많이 있지만 슈팅 퀘이사 드래곤은 싱크로 몬스터의 튜너를 소재 조건으로 삼고 있고, 크리스트론 하리파이버는 싱크로 몬스터의 튜너를 소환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지만 잘 생각해보면 국내판 한정으로는 두 장 다 사용할 수 없는 카드들인데요. 싱크로 몬스터의 튜너는 싱크로 소환에 사용한 튜너를 지칭하고 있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원문에서는 싱크로 몬스터의 튜너를 지칭하고 있지만 번역이 잘못되어서 싱크로 몬스터의 튜너로 번역된 겁니다. 유저들 사이에서 넘어가고 있기는 하지만 언젠가 errata를 해야 할 사항이죠. 듣고 있나 대원미디어! 얼티마야 촐킨이나 호프제알같이 레벨이나 랭크가 존재하지 않지만 룰상 레벨이나 랭크를 취급하는 경우가 있고 공식적으로도 레벨 영의 몬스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카드의 레벨을 영으로 취급하는 카드가 존재합니다. 덱에서 카드를 선택하고 레벨을 확인하지만 그것이 몬스터가 아닐 경우 레벨을 영으로 취급하는 엔티 승부라는 카드가 그것이죠. 듀얼을 진행하면서 가질 수 있는 패는 여섯 장인데요. 이 매수를 일곱 장으로 하는 히에로글리프의 석판과 이 매수의 제한을 푸는 무한의 패, 반대로 이 제한을 세 장으로 하는 무념의 패가 존재합니다.
초융함이나 카운터 함정같이 발동하게 되면 체인을 걸 수 없는 카드가 있죠. 이론적으로 이 카드들을 모두 무효화할 수 있는 카드가 존재합니다. 상대와 자신의 패배수가 같으면 발동된 카드의 효과를 무효화하는 마괴신수 유니코르가 그것입니다. 불굴투사 레이레이는 실존 인물을 모티브로 해서 만들어진 카드입니다. 어펄덱 회사의 제품 관리자였던 쿠라시마 레이튼의 닉네임인 레이레이에서 모티브를 따왔습니다. 그리고 레이레이를 서포트하는 수호령 아이린이라는 카드가 존재합니다. 레이튼의 아들인 쿠라시마 아이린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카드인데요. 하지만 아이린은 태어난 지 두 시간여 만에 레이튼의 품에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레이튼이 속해 있던 팀은 그를 위로하기 위해, 아이린을 추모하기 위해 이 카드를 만든 것이죠. 이 카드는 사이버 혁명에 수록되었는데 부스터팩이 정식 발매되기 이전에 레이튼에게 개인적으로 전달되었다고 합니다. 레이레이를 지켜주는 수호령이 있듯이 아이린도 언제나 레이튼의 곁에 있으면서 그를 지켜줄 것입니다.